건강을 넘어 환경 보호까지 다양한 이유로 채식 소비자가 늘면서 관련 시장도 커지고 있는데요. 국내 채식주의자 150만 명 시대, 계란 없는 마요네즈로 식품 산업에 도전하고 있는 양재식 대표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채소를 가장 많이 먹는 사람들은 누구지라고 생각했을 때 기본적으로 생각했을 때 채식주의자들이 가장 많이 먹겠지라고 생각하는데 아이러니하게도 샐러드 드레싱의 가장 주 원료인 마요네즈를 먹을 수가 없었던 거죠.
물과 식용유가 섞이도록 유화제 역할을 하는 계란 노른자는 마요네즈의 필수 재료인데요. 계란 대신 사용할 재료를 찾은 겁니다.
저희가 사용하는 원료로 사용하는 이제 약콩이라고 하는 원료인데 그 로스팅이라고 해서 볶는 과정을 한번 거치고 이 원료를 저희가 특수하게 가공을 해요. 저희가 분말화 시키는데 미세하게 분말화 시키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가공 정도에 따라 맛이 달라지는 약콩을 이용, 식물성 단백질이지만 유화 성질인 콩의 특성을 적용했습니다.
일반 마요네즈보다는 콩으로 마요를 만들 때 기름이 조금 덜 들어가요.
순식물성 원료 가공 기술을 기반으로 1년의 연구 끝에 제품 개발, 약콩과 두유, 탄수화물, 지방질을 혼합한 황금 비율을 찾아낸 겁니다. 콜레스테롤 수치 0%에 칼로리도 일반 마요네즈 대비 24%가량 낮은데요. 채식주의자뿐 아니라 계란 알러지 환자나 아토피가 있는 어린이들을 위한 제품이기도 합니다.
지금 한국에서도 이제 계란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공장식 축산으로 현재 그 생산량을 마치고 있긴 하지만 지금 그거에 대한 부작용들이 하나 두 개씩 나타나고 있거든요. 많이들 아시는 것처럼 그런 의미에서 식물성으로 고기를 대체하거나 동물성 단백질을 대체하는 것은 계속 연구가 되어야 되는 분야라고 생각합니다.
환경에 영향을 받지 않는 지속 가능한 미래 식량으로의 충분한 가능성, 대중의 기호보다는 개인의 특성에 타깃을 맞췄습니다.
과거에는 생산자 중심이었어요. 우리가 일단 생산해 놓으면 어떻게 써먹을까를 고민했었어요. 근데 지금은 반대인 거죠. 사람들이 뭘 필요로 해? 그럼 이 사람들한테 뭘 우리가 해줬을 때 그 사람들한테 필요하는 어떤 영양과 건강을 챙겨줄 수 있을까? 반대로 간다는 거죠. 맞춤형이라는 건 그겁니다. 모든 데이터는 소비자에서 나와요. 그래서 지금은 맞춤형 시대로 가고 언젠가 끝까지 가면 개인 단계까지 갈 것이다.